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도 한번 읽어주세요. 예, 저한테는 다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도움이 되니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사실 어저께 그 밤에 오라클 쇼크 때문에 그 아침부터 상당히 좀 긴장이 되는 장이었죠. 어, 긴장이 되는 장이었는데, 음, 보시는 것처럼 빨갛잖아요. 시작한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시가 대비는 지금 플러스로 끝났다는 겁니다. 코스닥은 더 빨개요. 그쵸? 두껍잖아요. 시가 대비는 플러스로 끝났다는 겁니다. 지금 뭐 오라클 문제가 이제 터지면서 버블론이 재부각됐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오라클 문제보다 오늘 우리 장은 어떻게 보면은 반도체보다 그 배터리, 어제 엘지엔솔이 포드하고 계약이 십 조인가? 그게 깨지면서 그게 이제 어젯밤에 뉴스에 나왔고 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차 전지가 안 좋겠다 라고 제가 이제 그 무방 유방 다 브리핑을 드렸잖아요. 무료방에도 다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사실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그 이 차 전지가 빠졌고 사실은 뭐 반도체, 반도체 뭐 조정할 자리에서 어저께 올라왔으니까 조정할 자리에서 조정했고요. 반도체 소부장들. 그렇잖아요. 어저께 올랐으니까 조정할 자리에서 조정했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또 다른 것도 로봇들은 간 것도 있고 조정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지수는 밀렸는데 양호하게 우리는 선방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단 그 이 차 전지가 좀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좀 이따 자세한 거 말씀드리고 우선 이제 데이터적인 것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오늘 상승 종목 수는 오백오십 개가 안 되죠. 그리고 하락 종목 수가 이제 이천오십 개. 그러니까 하락 종목이 뭐 월등히 많은 장이었습니다. 이 시간 현재 열리고 있는 거는 이제 그 아침에 실적이 좋았지 않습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이 좋은 바람에 지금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아침에도 팔 퍼센트 정도 올랐던데 이게 선방을 하면서 지금 나스닥을 끌고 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니케이 지수는 많이 빠졌고요. 우리보단 덜 빠졌어요. 우리가 제일 많이 빠졌어요. 제일 많이 빠진 이 이유가 지금 코스피 일 점 오삼 퍼센트, 코스닥 일 점 공칠 퍼센트. 이게 결국 이 차 전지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은 계속 늘고 있어요. 지금 일조 사천억이 오늘 또 늘었어요. 신용잔고는 또 줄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용잔고 준 거는 오늘 저게 나갔나? 그 신용, 신용 물량이 털렸나? 그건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그건 다시 봐야 되고요. 자, 뭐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도 우리 장은 어, 전체적으로 관망했어요. 개인이 아직 받고 있어요. 개인이 받고 있고 외인은 오늘 많이 매도를 쳤어요. 어제 들어왔었잖아요. 오늘 들어왔다, 어제 많이 들어왔다가 또 나갔고 코스닥 좀 나갔고 이렇습니다.
자, 외인들이 그러면은 뭐 나간 게 사천억 어제 들어온 게 나간 거겠죠. 그쵸? 어제 들어온 게 나간 거겠죠. 근데 하이닉스 들어왔어요. 또 삼전이 좀 나갔네요. 삼전이 좀 나갔고 하이닉스는 들어왔어요. 그쵸? 그러니까 하이닉스 들어왔고 그러면 다른 데서 좀 나간 거네. 그쵸? 삼전에서 하이닉스를 빼버리면 들어온 게 더 많은데 이 반도체 쪽으로는 다른 데선 좀 외인들이 매도를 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뭐 육십 선 그래서 양봉을 보인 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오히려 개파락한 게 오히려 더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크게 이제 그 저것도 거래량은 없지만 코스피는 거래량이 오늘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거, 이거 적, 저, 거래 대금은 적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중소형주. 그러니까 지금 대형주보다 중소형주 위주로 오늘 많이들 매수를 했다. 개인들이 오늘 개인들이 매수를 했잖아요. 많이 매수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제 그 오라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은 오라클이 원래 투자하기로 했던 회사가 있잖아요. 투자하기로 했던 회사 블루아울. 블루아울이 이제 안 한다 그런 거예요. 안 한다고. 블루아울이라는 게 왜 안 하냐? 요거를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오라클이 그 미시간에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그랬잖아요. 여기에 투자를 이제 블루아울이라는 사모펀드에 사모, 우리나라에 사모캐피탈이니까 사모펀드잖아요. 사모펀드인데 사모펀드에서 이제 그 돈 융통해주는 금융회사잖아요. 자, 여기가 이제 텍사스나 뉴멕시코 뭐 여기 투자를 했었어요. 실제로 오라클. 그러니까 미시건에 하나 더 투자하는 건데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자금 조달 과정에서 이제 블루아울의 투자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투자자들, 그 쩐주들이 야, 오라클 돌아가는 거 보니까 재무가 불안하지 않냐? 그러니까 이자를 좀 더 높이 쳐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블루아울은 계산을 해보니까 그 이자 높이 쳐주고 이거 진행하면 수익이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아예 딜을 깨버린 겁니다. 딜을. 딜을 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끝났는데 이게 지금 제일 좋은 거는 그 뭐냐면은 바로 이걸 대체 투자자를 찾으면 제일 좋아요. 지금 뭐 설에 의하면은 블랙스톤이라는 데와 진행 중이라는 얘기도 있지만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이 부각되면서 이제 미국장이 어저께 무너졌고 우리 장도 그래서 개파락이 됐는데 거기다 이 차 전지 엘지 엔솔의 그 악재까지 터지면서 오늘 장이 이렇게 밀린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지금 이제 에이아이 버블을 깨려면은 사실 이거 대체 투자자를 오라클이 바로 찾아버리면은 이 버블론은 그냥 끝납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 다른 데도 또 투자자가 철수를 해. 이러면 이제 버블론이 또 불거질 수는 있죠. 근데 그 확률은 그렇게 적다라고 보고요. 이제 악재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단지 오늘 급상승을 못하는 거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급 그 시간 외에 막 팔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데도 우리 장이 더 급상승을 못한 건 이제 본장에 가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상승으로는 끝나겠죠. 근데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에 끝나면 약간 실망이 되잖아요. 프리장에서 열기를 본장에서 더 세게 해줘야 되는데 그 혹시 그게 모르니까 이제 거기서 머뭇머뭇 머뭇머뭇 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투자자들이 과감하게 외인들도 들어오지 못하고 이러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악재가 하나 남은 게 이제 내일 그 지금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내일 끝나느냐 이제 중요하고요. 미, 저 일본에서 내일 비오제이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다 알려진 거예요. 이미 금리 인상 한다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가이던스를 어떻게 할지 모르죠. 앞으로 금리 인상 요번에 했으니까 좀 금리 인상은 나중에 한참 있다 할 건데 뭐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근데 금리 인상 보면서 계속 할지도 몰라. 이런 뉘앙스를 붙이면은 안 좋겠죠. 후자면은. 근데 후자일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이제 무슨 뭐 연준을 미국 연준 보다가 뭐 일본 비오제이까지 봐야 되니까 화가 나네요 좀. 근데 어쨌든 간에 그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 이게 그 일본의 그 여자 총리의 그 주장하고 많이 그 어긋난 거거든요. 총리는 경기 부양하려고 돈을 풀라 그러잖아요. 금리 인상이라는 건 뭐 돈을 옥죄는 거거든요. 이게 정책이 지금 정부하고 이 저 중앙은행하고 어긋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다 이해되셨죠? 충분히 이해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황에 대해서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뭐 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그 선방했어요. 하이닉스 지금 영 점 일팔 퍼센트 플러스로 돌았고요. 삼성전자는 뭐 오늘 또 플러스로 돌 것 같아요. 그럼 상당히 선방하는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가 잘 갔느냐? 오늘 뭐니 뭐니 해도 우주항공이 제일 잘 갔죠. 우주항공이 잘 갔고요. 어, 드론주가 일부, 일부, 드론주가 아니라 로봇주가 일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어, 탈모주, 비만주 이, 이런 종목들이 이제 그 조금 움직였죠. 움직이다가 오늘 다, 오늘 사실은 탈모주는 오늘 다 나중에 조정을 줬어요. 메타랩스가 이제 탈모주의 대장으로 오늘 치고 올라가다 다 조정을 줬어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트릴리온도 이게 뭐 좀 대장이었다가 이게 상한가 치고 오늘 또 쭉 밀어버렸고, 위더스 제약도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주고 또 밀어버렸고, 위더스 제약은 일감에 나쁘지 않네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정책으로 하려면 시간은 좀 걸리죠. 근데 또 기대감에 가는 건데 또 이걸 의협이나 이런 데서 반대를 하고 반대하는 쪽 여론이 있으니까 약간 risk taking이 되는 거죠. 그 뭐 비만 쪽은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갔냐면 출산, 육아. 야, 아까 지금 출산 육아 자료를 보니까 심각하대요. 결혼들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안 낳죠. 야, 이거 결혼들을 너무 안 해요. 이게 결혼이라는 게 참 본인을 위해서, 이제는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게 돼버렸지만 이게 굉장히 진짜 중요한 건데, 야, 오늘 아까 데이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번외 얘기지만요. 주식하고 상관이, 주식하고 상관이 있죠. 이러니까 이제 출산 육아주가 또 뛰는 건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휴, 이 심각해요. 보세요. 팔십삼 년생은 삼십삼 퍼센트가 미혼이고요. 팔십육 년생은 사십삼 점 오 퍼센트, 팔십팔 년생은 오십이 점 반 이상이 결혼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러면 제 나이는 뭐 제가 목소리 들으면 다 알겠죠. 우리 저희 때는 삼십 넘어서 가면 노총각이라 그랬습니다. 여자는 뭐 더, 뭐 더 할 나이 없죠. 여자는 뭐 더 할 나이가 없는 거죠. 스물넷, 다섯 이렇게 되면 다 결혼들을 했어요. 여자는. 남자들이 삼십 전에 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저희보다 십 년이 더 늦는 건데, 십 년이 뭡니까? 십 년이 뭡니까? 십오 년 늦는 거예요, 지금. 음? 십 년, 십 년, 십 년이죠. 십 년 늦네, 여기로. 야, 이거 심각하네요. 아무튼 결혼들, 결혼이라는 건 나중에 보시면 하겠지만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자기하고 누가 같은 방향을 서서 같이 이렇게 간다는 건 참 소중한 건데, 아무튼 그건 이제 국 같은 국가를 위해서 하세요. 대통령이 그 얘기하셨듯이 국가를 위해서 공익입니다. 애 낳는 건 해야 됩니다. 오늘 레르코스가 대장주를 계속 갔어요. 이게 오늘 근데 거래량이 팍 늘면서 이렇게 도지가 나왔죠. 끝났나요? 과매도 구간이긴 해요. 그래서 내일 하루 조정을 줄 수는 있으나 그래서 대롱대롱하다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크다. 어제 대장주만 보라 그랬죠. 레르코스 설명만 이렇게 했습니다. 꿈비는 밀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대장주만 살아남고 나머지들은 다 그렇게 가지는 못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봇주들에서 오늘 뭐 잘 간 로봇주들이 뭡니까? 이런 종목들은 이제 바닥에서, 에이아이코리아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요런 것들은 지금 메모를 해두세요. 요런 것들은 지금 자리가 이제 바닥에서, 단지 이런 것들 신규 상장주를 항상 이걸 봐야 돼요. 그렇죠? 보호예수가 언제 나오는지. 요번, 요번 달에 나오네요. 십이월 이십구일 날 나오니까 항상 그건 보호예수 체크해 보셔야 되고. 에스투더블유. 이것도 자리가 좋네요. 에스투더블유. 이건 언제 온 겁니까? 에스투더블유는. 구월. 이건 지났네요. 보호예수가. 어, 내일이네요. 내일. 자리 참 좋아요. 이런 거는. 내일이에요. 내일 보호예수가, 제가 보호예수는 지금 체크를 안 해봤는데, 뭐 보호예수 아니면 이건 진짜 진짜 좋은 자리인데요. 그쵸? 보호예수는 제가 또 이따가 저녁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정방이 이걸 갖고 가려면 이 자리가 진짜 좋은 자리라 그래요. 어.
그렇게 보면 되고, 모델솔루션 신, 이것도 좋네요. 모델 솔루션도. 그렇죠? 모델 솔루션도 이게 지금 쌍봉을 맞고 떨어진 게 아니거든요. 이것도 많이 올라온 종목이죠. 더블 이상 올라온 자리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 중에서 보시면은 자리 좋은 게 꽤 있어요. 그렇죠? 자리 좋은 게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오늘 알에스오토메이션 이런 것도 잘 갔어요. 바닥에서 이제 있는 종목들이 다 치고 올라오는 것들은 다 한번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오시는 분은 어떻게 할까요? 내일 하루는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시작일입니다. 오셔서 이 반등장에서는요, 떨어질 땐 다 떨어지는데 올라갈 땐 다 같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훨씬 제 종목이 더 세게 올라가겠죠. 오셔서 좋은 인연 맺어가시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려요.